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아선 Reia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름명이라고 하는 글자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 합니다. 실은 이 이름명자는요, 아주 쉬운 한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한번 살펴보시죠. 이 글자는 저녁석, 저랑 이미 한번 배운 글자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입구라고 해서 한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입구자는 대부분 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이거 되게 쉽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저녁석과 입구가 만나 왜 이름이 됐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 한자가 만들어진 시절에는 당연히 전기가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두워지면 바깥이 굉장히 뭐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두웠대요. 그래서 저녁쯤쯤에 뭐 저녁쯤이 되면 이미 어두워져서 사물을 구분하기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어떤 대상, 뭐 대부분 뭐 사람이겠죠? 어떤 사람을 찾거나 어디 있니? 이렇게 물어볼 때는 입으로 불러서 물어봤을 거라고요. 그래서 어두운 저녁이 되면 입으로 이름을 불러 찾다라고 해서 저녁 석자와 입구자를 합쳐서 이름이라는 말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저녁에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면 입으로 어디니? 라고 보이지 않으니까 이름을 불러서 찾아서 이 글자가, 이름이라는 글자가 저녁 석자와 입구자가 만나서 만들어졌다 까지 기억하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그리는 순서도 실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리는 순서는요, 우선 저녁 석자를 저희가 배웠을 때 여기를 일 번으로 그렸어요. 하나, 둘, 셋 하신 다음에 넷까지 찍어주시고 입을 한번 그려볼게요. 하나, 둘, 셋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저녁에 밤에 보이지 않아 이름으로 불러 찾다 라고 했어요. 이름을 입으로 이름을 불러서 찾다 까지 해서 이름 명자라는 글자가 만들어졌고, 이 명이라고 하는 글자의 음독, 명이라고 했을 때 매라고 대부분 읽어요. 근데 아주 특이하게도 묘라고 할 때도 있다는 거. 실은 밝은 명자도 마찬가지인데요. 밝을 명자도 매랑 묘 이렇게 두 가지로 읽거든요. 그래서 아, 명자는 이렇게 매로 읽히나 봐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나중에 명자 외우실 때 좀 더 편하시겠죠? 자, 우선 매, 유매 할 때 이 매자가 들어가는데요. 이 매로 읽히는, 여러분들이 저랑 이미 이거